여러분, 에테나 기다리던 매수 타점에 도착했습니다. 트럼프의 발언으로 미중 관세 갈등이 불거지며 alt 시장 전체적으로 크게 하락해 에테나도 30% 가까이 급락하는데요. 지금 이런 하락에서도 중요 지지선은 무너지지 않았고 에테나 재단 측에서 가격을 다시 끌어올리기 위해 정말 중요한 재단의 일정을 내놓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에테나코인 홀더분들이라면 무조건 알고 있어야 할 차트 분석과 정보들 빠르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유성입니다. 여러분, 현재 차트를 넘어와 보시면 채널의 하단선에서 지지를 받고 상단선을 뚫으려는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이 차트는 8월의 고점과 9월의 고점 연결해 저점에 붙이면 이러한 채널이 나오게 됩니다. 현재 차트를 보시면 각 선에서 지지와 저항이 일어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저는 이 채널을 활용해서 하단에 다스 사서 상단에서 익절을 하며 단타로 이득을 봤었습니다. 저한테 미리 연락 주셔서 제 소통방에 들어와 계신 구독자분들에게도 실제로 하단에서 지지 확인 후 좀 더 확실한 자리에서 추천 신호를 드려서 단기적으로 이런 기회 가져갔습니다. 자, 다시 현재 차트로 돌아와 보시면 트럼프 때문에 하락을 했었는데 초록색 하단선에서 방어를 해주며 이 채널 하단선에서 정확히 맞아 반등을 하였고 지금 상단 녹색선에서 저항을 테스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 녹색 700원 부근에서 실시간으로 저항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데 이 녹색 구간 뚫지 못하고 하락을 하게 된다면 직전 하락 지점이었던 500원 이 구간까지 지지를 못 받고 무너지게 된다면 하단에 큰 매물대가 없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자리에서 엄청난 폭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자리에서 정말 중요한 재단의 일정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이 자리 잠깐 이탈하더라도 결국 다시 반등을 하여 주황색 고점이었던 890원대까지 여기서 상당히 얇아진 일목구름을 돌파하게 된다면 에테나의 역대 고점이었던 12,000원대까지 열려있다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에테나의 하락에 대응해서 에테나 재단 측에서 긴급 대응 일정이 나왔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이 자료, 이러한 정보들 더 자세하게 정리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만든 에테나코인의 2025년 4분기 대응 자료집인데요. 여기엔 차트 분석 외에도 현재 공개된 재단의 일정 요약본, 그리고 그에 맞는 대응법까지 한 번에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자료 참고하면서 도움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의 번호로 L라고 한마디만 보내놓으시면 확인된 대로 바로 전송해드리고 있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자료집에 들어간 내용 중 앞단에 보시면 제가 금일자 입수한 정보에 관한 문서가 정리되어 있는데요. 지금의 하락으로 에테나코인에서 재단의 수익으로 토큰을 직접 매입한 뒤 소각하는 buyback 소각 일정을 진행할 것이다 라는 일정이 나왔습니다. 이 일정으로 인해 큰 변동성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늘은 이 문서 보여드리면서 이 일정으로 인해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앞서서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정보 입수가 늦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는데, 현재 소통방에선 제가 매일같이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과 뉴스들, 그리고 재단의 공식 문서들이나 급등 예상 단타코인도 추천해드리고 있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의 링크로 문의 남겨놓으시면 구독자분들껜 금전 요구 절대 없이 100% 무료로 소통방 초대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1이라고 한마디 보내놓으시면 금전 요구 절대 없이 100% 무료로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소통방에 들어올 사정이 안 된다, 문자로 받아보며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진입해 계신 종목과 평단가 적어서 보내놓으시면 바로 개인에게 맞춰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lockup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모든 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그중 일부만 시장에 풀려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나머지 물량은 재단이 일정 기간 동안 잠궈두는 것이죠. 저희는 그걸 lockup이라 부르고 그게 풀리는 시점을 lockup 해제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그 lockup이 해제되면 수백만 개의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에 풀릴 수도 있다는 점인데요. 당연히 가격에 충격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소각을 동시에 진행하는데 이 소각이란 개념이 무엇이냐면 소각이란 건 말 그대로 코인의 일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즉 다시는 시장에 나올 수 없도록 영구적으로 지갑에서 제거하는 작업이에요. 이게 바로 소각입니다. 즉 원래 시장에 나와야 할 물량을 아예 없애버림으로써 인위적인 희소성을 극대화해서 상승 시세를 유도하겠다는 시나리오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엔 다른 이벤트들과 다르게 단기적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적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판단이 드는 거고요. 실제로 다른 재단들도 과거에 이런 방식을 활용해 큰 변동성을 만들어냈던 사례들이 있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이 문서는 에테나코인의 공식 문서인데요. 여기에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량, 재단에서 목표까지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량, 재단에서 목표까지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래도 공식 문서다 보니 유튜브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표시할 수가 없어 중요한 부분들을 마스킹 처리해 놓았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저희 유튜브에서 공개가 어렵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 이 문서의 원본 파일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당연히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 신청해주신 분들께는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 링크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신청하신 분들은 바로 문자메시지 어플로 이동하게 됩니다. 거기에 lockup이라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문서 원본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하단에 기타 클릭하시고 lockup이라 적으신 뒤 하단에 연락처 입력하신 뒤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어떤 자리에 들어가야 하냐, 언제 진입해야 하냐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사실 이 질문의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확실한 자리에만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저도 코리인 시절 확실하지도 않은 자리 그냥 감으로만 느낌으로만 들어가서 큰 손해 여러 번 봤었는데요. 사실 이런 투자 시장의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 있습니다. 절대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혼자 하지 마세요. 저와 함께 하신 분들 제가 소통방에 진입과 목표가 명확히 말씀드렸고 제가 말씀드린 익절가까지 도달을 한 뒤 이런 기회 가져가신 분들 엄청 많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 들어갈지 말지 고민하고 계신다면 여러분 저 유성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단에 더보기란 들어가셔서 링크 클릭하시고 지금 보고 계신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과 평단가 적어주시면 지금 여러분 상황에 맞는 시나리오로 대응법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제가 몸이 하나기에 많은 분들은 못해드리고 보통 제가 일주일에 이런 컨설팅 딱 20명 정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한 분 한 분 모이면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하지도 않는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 그만 내고 우상향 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문의 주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과 평단가 보내놓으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상승 예상 코인이 세 가지가 더 있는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업비트는 진짜 세력의 작전판입니다. 이 세력들은 항상 흔적을 남깁니다. 그런 흔적들만 따라가기만 해도 좋은 기회에 포착할 수 있는데요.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코인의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을 통해 히든이라 문의 주시면 추가로 타점 나올 때마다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바로 드리는 게 아니라 딱 나올 때만 드릴 거예요. 보통 이런 히든 코인들은 세력의 작전 코인인데 몇몇 분께 드렸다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매수세가 몰리면서 찔끔오르고 터져버렸거든요. 이러면 세력이 털고 나오면서 저희의 작전이 끝나버려요. 이게 신신당부했는데도 자꾸 이런 경우가 나오니까 이건 딱 타점이 나올 때만 드릴게요. 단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지금 장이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해보지 마시고 저 유성이와 함께 하셔서 이런 기회 꼭 가져가시길 바랍니다.